안녕하십니까. 고태산티비의 고태산입니다. 야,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저 우리 홍준표 어, 대선 후보가 이제 윤석열을 제치고 삼십이 점 오 퍼센트, 이십구 점 이 퍼센트를 가진 윤석열을 일 위를 쟁탈했습니다. 야, 이거 참 우리 홍준표 대선 후보가 얘기가 딱 들어맞네. 어떻게 그렇게 그냥 하긴 뭐 십구 대 대선 때부터 그 문재인 그 될 때부터 계속 그 어떻게 그 저 점쟁이처럼 예측을 탁탁 하는지 아주 예언가입니다. 예언가. 하나 틀린 얘기가 없어요. 예. 여러분도 잘 아실 거 아닙니까? 하나 틀린 얘기 없어. 다 맞아, 다. 야, 그, 이 저 추격 했잖아, 추격을 우리 홍준표 그 대선 후보가. 야, 이, 대, 이 후보가 이제 올라가서 올라간다. 틀림없이 내가 앞지를 것이다 했는데 진짜 이게 올라갔습니다. 이게, 이게 열이면 열 개, 아니 백이면 백 마디 하는데도 정확하게 그 팩트가 딱 맞으면서 예측하고 자기가 얘기한 대로 그대로 본인이 얘기한 대로 가는 거 보면 참 우리 홍준표 후보는 진짜 뭐 참 차라리 노스트라다무스처럼 예언가가 맞을지도 몰라요. 그 정도로 아, 정확한, 예? 얘기가 예감이 딱 맞, 맞아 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그냥 어, 각 막 언론사에서 아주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 예, 이제, 이제 판도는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예, 판도는 여쪽에서는 이재명, 예? 야 쪽에서는 윤석열이 아니라 홍준표로 이렇게 이제 각인이 돼서 이제 두 사람이 두 분이서 이제, 에, 대선에 이제 갈 것은 뭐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예? 됐다고 생각합니다. 예, 정확한 게 그냥 아주 오늘 기분 좋은 하루입니다. 홍준표 지지자들도 이제 여기에 대해서, 어, 많이 이제 기분도 좀 전환이 되고, 아, 뭐 계속 이제 가, 가죠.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건. 또 여쪽에 있는 대, 어떤 분, 그 여당에 있는, 응? 여당에 있는 분도 좋은 얘기를 했습니다. 아, 역시 홍준표, 어, 대선 후보가 얘기가 맞았다. 가지고 또, 아, 칭찬, 칭송, 뭐 여러 가지 자기가 저 좋아하는 말을 골라서, 아, 홍준표 씨에 대해서 아주 우호적인 얘기를 했습니다. 여당의 이제 의원들도 그렇고, 여당의 또 중진 어, 의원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만, 아무튼 참 좋은, 어, 이렇게 계속 지지율이 올라갈 수 있게끔, 예, 우리 홍준표 의원가 화이팅하는, 예? 그런 게 이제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야, 근데 이제 뭐 이건 뭐 조그만 얘기인데, 이 홍준표 이 저 후보도 저쪽에 군을 이제 방위로 이렇게 나오셨나 봐요. 저도 이제 방위 출신인데, 저는 그때 당시에 거의 한 일 년, 이, 이 년을 했어요. 일 년 팔 개월인가 했는데, 그때 당시에 그 홍준표 대선 후보도 방위를 받은 모양인데, 야, 그 뭐 군에 대해서 또 이제 이런 얘기를 한 것 같아요. 뭐 모병제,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지원 쪽으로 지원 모병제 뭐 그래서 우리나라가 좀 강군을 좀 만들기 위해서 또 군에 대해서도 잠깐 얘기한 것 같습니다. 사실은 뭐 이 얘기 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냥 아, 역시 역시 홍준표다 이런 생각을 또 한번 이 뇌에 박히는, 음? 뇌에 그냥 딱 박아놓는 역시 홍준표 후보입니다. 자, 오늘 그 국민의힘 대선 후보들 이 공약 발표에서 첫 맞대결을 했는데, 에, 윤석열, 원희룡, 어, 서로 이제 질의를 했습니다. 어, 거기서 이제 국민의힘 대통령 선거 예비경선 후보들이 공약 발표로 첫 맞대결을 펼친다. 후보들은 자신의 삼 대 공약을 발표한 후 정해진 질의응답 상대에게 질문을 받고 답변을 할 예정이다. 질문자 추천 결과에 따르면 윤석열 후보와 원희룡 후보는 서로 질의를 하게 된다. 윤석열 후보와 이제 그 원희룡 후보가 서로 질의를 하게 된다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서로가, 어, 이렇게 할명입니다. 근데 여기서 뭐 우리하고 뭐 저희들 그 홍준표 후보하고는 뭐 아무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둘이서 뭐 질의를 하던 서로가 뭐, 어, 서로가 헐뜯든 헐뜯든 뭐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이게 원희, 원희룡이나 무슨 박찬주나 안상수나, 어? 유승민이나 박진이나 뭐 하태경 뭐 이거 뭐 장성민, 여기 또 장기표 씨도 있죠. 장기표. 이분들 뭐 나와서 괜히 그냥 에너지만, 응? 에너지만 괜히 소비하는 거지 뭐 굳이 나올 필요 뭐 있습니까 이거. 아, 참 괜히 그 이제 이게 딱 각도가 딱 윤곽이 딱 돼 있어요. 예? 야쪽에서는 홍준표, 여쪽에서는 이재명. 글쎄 모르겠습니다. 그 이낙연이 또 거기서 이제 치고 올라오는 모양인데, 이런 추세로 가면 이재명을 뒤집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하긴 뭐 이재명이가 돼도 에, 지금 십구 대 집권한 이제 문 씨도 좀, 좀 골치 아프게 생겼습니다. 여러 가지 지금 뭐 청와대 안에서 얼마나 그냥 여러 가지 생각이 나겠습니까? 예? 다 엄청 생각하는 거야. 이거 예, 음, 육, 칠 개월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 집권 끝나고 나면 그 후폭풍이 어떻게 올 것인가, 이게 참 그것도 걱정되는데, 뭐 그거야 뭐 이재명이가 돼도 어, 문 씨는 참 많은 고민을 할 겁니다. 어, 더군다나 홍준표 씨는 뭐 그냥 싹 다 그냥 박살을 낸다 그랬으니까 공약을, 예, 모든 걸 다 정상화시킨다자며 비정상인 대한민국을 정상화시킨다고 얘기를 하니까, 이거 홍준표 씨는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예, 정확하게. 그분 의지하고 집념은 대단한 거는 그거 어디서 봤습니까? 경남 그 진주의료원에 거기서도 봤죠. 또 경남지사 시절에도 그, 어, 많은 노조, 노, 노조를, 그 노조 쪽을 이겼던 게 바로, 예? 홍준표입니다. 이 사람 대단한 분이에요. 여러분이 더 잘 알기 때문에 굳이 뭐 부연 설명을 할 필요도 없고, 엄청 그냥, 예, 이번에 계속 해가지고 이제 이게 이제 끝나는, 어? 아예 그냥 딱 해가지고 여러 사람 뭐 나머지 저 자지구리 뭐 저 밑에 있는 하태경 뭐 유승민 이거 뭐, 예? 장기표 뭐 하, 황교안 뭐 이거 장성민 뭐 이런 사람들 다 그냥 다 종식시키고 깨끗하게 여야 이렇게 붙는 게 제일 나아요. 예, 뭐 거기 뭐 자기들도 본인들도 알 거예요. 그러다가 한, 한 삼, 사 개월 남겨놓고 스스로가 물러나겠죠. 예, 사퇴하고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본인이 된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때까지 그래도 대통령 후보로 나왔기 때문에, 예, 자기 존재감을 가지고 있겠죠. 자, 국민의힘은 칠 일 선거관리위원회 주최로 박, 어, 주최로 박진, 박찬주, 안상수, 원희룡, 유승민, 윤석열, 장기표, 장성민, 최재형, 하태경, 홍준표, 황교안 후보 등 열두 명이 참석하는 정책 공약 발표를 진행한다. 발표의 이름은 체인지 대한민국 삼 대 약속 국민보고회다. 야, 이거 만, 만들어내기도 좋아. 예. 이거 뭐 발표에 뭐 이거 정책 공약 뭐 발표해봐야 뭐 <laughs> 국민들이 뭐 거기에 호응이 가겠습니까? 어? 호응 뭐 그거 뭐 관심도 안 가져요. 그냥 그러려니 하고, 예, 저 결과만 볼 뿐이지, 예, 별 그 저건 없을 것 같아요. 뭐 정책, 아, 이거 이름 뭐 구호는 잘 집어넣네. 제목은 체인지 대한민국 삼 대 국민 약속 국민 보고회다. 국민들은 뭐 귀담아 들을지 모르겠지만 어떤 팩트가 있든지 어떤 주제가 이게 좋아서, 예, 공감할지 모르지만 아직까지는 뭐 그냥, 그냥 그러려니, 예, 국민들이 그러려니, 그러려니, 예, 해봐라 한번 이렇게 그래도 좀, 예, 근데 그 뭐 뒤집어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예, 말 그대로 이재명, 이낙연, 여기는 이제 홍준표, 윤석열인데 요게 이제 좁혀져 가지고 이쪽에 이재명, 이쪽에는 이제, 어, 홍준표인데, 오늘 언론에 보니까 또 뭐 이재명이가 뭐 충청도 쪽에서는 아주 그냥 큰데 그거 뭐 그거 자화자, 자화자찬이라 그거 맞죠? 예, 그 뭐 권리당원부터 해서 뭐 대의원들이 다 해가지고 어 그걸 만든 저기 표에 나온 것 같은데 한 오십사 퍼센트 정도인가 이렇게, 예, 언론에서 잠깐 봤습니다만, 그거는 뭐 잠깐 충청도지 그게 또 막상 아, 삼월 구일 가기 전에 또 확 바뀔 수가 있어요. 왜냐? 그땐 또 이낙연이가 될 수도 있어요. 예? 또 예상치 않게 또 정세균이가 또 폭 튀어나올 수 있다고. 이 사람이 일이란 게 몰라서 이 대선 구도로 쭉 가다가 갑자기 그냥 그 이재명이가 또, 또 다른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 그냥 불쑥 나와가지고, 예? 표 딱 깎아 먹을 수가 있다니까. 예. 아, 이거 뭐, 우리나라도 참 좋은 나라예요. 대한민국이. 이 전과 사범이 돼도 막 대통령 대선 후보도 뭐, 어, 나올 수 있는 후보 자격도 되고, 참 골 때리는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예. 그거 사실 범죄자 아닙니까? 범죄자. 예. 뭐 음주운전하면 뭐 또 얘기하자면 길지만은, 아유, 너무 많아가지고 얘기할 필요도 없고, 국민들이 다 아는 거니까 또 새로운 이슈거리가 나와서 김부선이가 하나 뚝 던져줬으면 좋겠는데, 김부선이가 뭐 사진이라도 좀 말이에요. 예? 이재명하고 저 단란했던 그 사진, 예, 사랑의 표현에 했던 그 사진, 이 뭐 이런 자료 같은 게 많아가지고 그걸 하나 딱 또 김부선이가 히든카드로 하나 딱 내놓으면 뭐 대선 대통령 선거 하기 전에 한 이 개월 전이나 일 개월 전에 하나 딱 터뜨리면은 이재명이가 꼴꼴 가는 거지. 그러면 야당에 이제 홍준표가 딱 이십 대 대통령은 딱 돼서 말이야. 국회의사당 앞에서 그냥 선서! 국가를 위해서 하는 선서, 국민을 위해서 안전과 생활을 뭐 복지를 예, 이 얘기하는 그 선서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날 행사는 후보자들의 대표 공약 세 가지를 칠 분씩 발표하는 형식으로 진행됐으며 이 분간 질의응답이 이루어진다. 기존에 이제 정해진 질문자가 일 분간 질문하고 답변자가 일 분간 답을 하는 형식이다. 질문자는 대리인들의 참석하는 가운데 추첨을 통해 사전에 정해졌다. 그래서 예, 후보통 캠프를 통해 입수한 추첨 결과에 따르면 윤 후보와 원 후보는 서로 질문을 주고받게 됐다. 자, 우, 윤 후보 캠프 측은 이날 통화에서 원 후보와의 질의응답이 맞다면 내일 공개할 것이라고 설명했다. 이제 그 구체적인 정책을 이제 하겠죠.
자, 두 후보를 포함한 질의응답은 발표, 발표자와 질문자 순대로, 아, 이제 한, 안상수, 하태경, 장성민, 유승민 이렇게 둘이 둘이 붙나 봐요. 이렇게. 예? 요쪽에, 요쪽에 장성민이 질문하면 여기서 이제 유승민이, 홍준표, 안상수, 박찬주, 최재형, 유승민, 장기표, 박진, 홍준표 이렇게 되나 봐. 그래서 이제 최재형, 최재형, 황교안, 장기표, 박찬주, 황교안, 장성민, 하태경, 박진, 원희룡, 윤석열, 윤석열, 원희룡으로 진행된다. 아, 이게 참 아쉽네. 이 저 질문이, 질문이 이제 여기서, 예, 세 가지, 공약을 세 가지를 하는데 칠 분씩 발표하며, 어, 이 분간 질의응답이 이루어지는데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붙어버렸어. 장기표, 박, 박찬주. 이게 사실은 홍준표, 윤석열 이렇게 하면 참 이게 참 <coughs> 이 이슈, 이슈도 되지만 언론이 이제 보도할 그 주제거리가 되는데 이게 안 붙네. 하태경, 박진, 원희룡, 윤석열, 윤석열, 원희룡 이렇게 되면은 이 저 서로가 질의하고 저 대답하는데 뭐 이 분씩 한다는데 야, 이거 재미없네 이거는. 네, 이게 이렇게 진행되면 재미가 없어. 이걸 좀 여기서 좀 해가지고 저 홍준표, 윤석열로 돼야 되는데, 아, 그러면 이게 서로가 이게 치고받고 하면 참 사람들이 이제 그 국민들이 이게 치고받고 치고받고 하면 이게 이, 이 질의하고 대답하고 이렇게 하면 이게 참 국민들도 이거 얼마나 이거 참, 어? 세간에 진짜, 아, 집중적으로 볼까요? 어? 근데 그렇게 안 하네. 아, 참 아쉽습니다. 이제 요런, 에, 홍준표, 윤석열이가 서로가 하는 방-, 이제 질의가 있겠죠. 예. 이거 순서대라도 바뀌면 그때 되면 이제 언론도 좀 그 뉴스 시청률이 좀 많이 올라갈 것 같은데. 자, 원후보, 어, 원후보 캠프 측은 이날 통화에서 후보와 후보 간의 질문과 대답을 하는 게 처음이라며 정책을 준비 중이라고 설명했다. 최 후보 캠프 측은 통화에서 실무자들이 가서 점검했다며 현장에 가서 어떻게 질문을 할지 설명이 들어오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얘기했다. 이거 말 잘해야 돼, 이거, 이거. 그러니까 저 전반에 그 십구 대 때, 예? 그 안철수, 뭐, 그 홍준표, 어, 홍준표 우리의 이제 호프 홍준표가 얘기 쫙쫙쫙쫙 해가지고 말이야, 응? 그 저 육백사십만 달러, 응? 중수부 얘기하고 또 저 누구야 지금 저 자살한 그 사람한테 돈 받았냐 그것도 봐주면서 말이야, 응? 세금 깎아줬다고 얘기하니까 그 문재인 그때 봐요. 멀뚱멀뚱 쳐다보고 그냥 허공만 쳐다보고 그냥 멍하고 있는데도 국민들은 또 문재인을 찍었잖아요. 예. 그렇게 사실적으로 얘기하고 진실을 얘기하고 모든 게 입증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음? 어, 엄한 소리를 하잖아요. 그냥 질문에, 질문, 이게 후보자 간에 질문을 서로 하게 되면 저 사람이 뭘, 주어가 뭔지, 예를 들어서 뭐, 조명이다, 아니면 뭐 커튼이다, 뭐 커튼에 대해서 얘기하면은 딴 얘기를 한다니까. 예? 이러니까 이게 거기 진행하는 놈도 그 진행자 그, 그것도 참 몰두해서 진행할 때도 그래야지. 십구 대 때 보면은, 아, 음? 이렇게 얘기하면은, 아, 그 지금 홍준표 의원이 이렇게 질문을 했으면, 에, 그, 저, 문 씨는 어떻게 대답해야 되는 거, 이거, 이걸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여기 저 카메라 앞에 서면 막 당황이 되나 봐. 그것도 못하면서 그냥, 하긴 뭐 다 이렇게 프롬포토, 프롬포토라고 그러죠. 이렇게 사람 보면서 이렇게 저 왼쪽 쳐다보고 오른쪽 쳐다보고 이렇게 에, 대, 에, 질문에 대답할 때 그런 것도 가끔 봅니다. 물론 즉흥적으로 하는 것도 있지만. 자, 한편 선관위는 사 일부터 십 일까지 칠 일간을 봉사활동 활동 주간으로 정했다. 윤 후보는 구 일 노원구 상계동을 찾아 봉사를 진행할 예정이고, 윤 후보 캠프에 따르면 윤 후보는 이날 이 대표를 찾아 상계동과 관련된, 에, 이야기도 나눈 것으로 보인다. 나눈 것으로 보인다. 그러니까 상계동은 원래 그, 저, 이준석 그쪽에서 나왔죠, 옛날에. 예, 그래서 뭐, 계속 뭐 떨어지긴 떨어졌는데 어떻게, 그렇죠? 예. 자, 선관위는 구 일부터 이틀간 국민 시그널 공개 면접을 진행한다. 면접관은 국민을 대신해 홍-, 후보자들의 자질을 검증하며 육 일부터 질문을 홈페이지를 통해 받을 예정이다. 자, 십이 일에는 올데이 라방 토크쇼를 진행하고 십사 일, 십삼 일부터 이틀간 여론조사 진행 후 십오 일 오전 이 차 컷오프 경선 진출다. 여덟 명을 결정한다. 아, 이제 여덟 명이죠. 근데 제가 요거 딱 한번 알아맞혀 볼까요? 여러분들 대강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저는 여덟 명은 이제 그 여덟 명 중에 들어가는 사람은 뭐 홍준표, 윤석열 다 들어가겠고, 거기서 이제 선택에 제외되는 사람이 누구냐면 제 예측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예측을 해보세요. 이게 뭐 국민들의 그 저 정치 수준이 높기 때문에 금세 알아. 일 받다가 첫 번째 떨어질 컷 오프자가, 오프자가 누구냐면 장성민, 두 번째 안상수, 응? 이거 두 명이죠 현재. 그 다음에 박찬주 세 명, 그 다음에 이제 장기표 네 명, 어, 네 명이 총 몇 명입니까? 이게 지금 열, 열두 명이죠? 열두 명인데, 자, 요 네 명이야. 네 명이면은 여덟 명이 이제 결정되는데, 예, 봐. 장성민, 그 다음에 안상수, 어, 박찬주, 장기표, 장기표. 예. 근데 여기서 이제 예외는 있을 거예요. 박진. 박진도, 어, 가장 유력하게 떨어질 뿐이고, 떨어진다기보다는 이제 저갈 뿐이고. 그러면은 이제 황교안이가 이거, 이게 간신히 턱걸이 하겠는데요. 예, 원희룡이하고, 예, 간신히 턱, 턱걸이 할 것 같아. 이건 다 해왔네, 뭐, 여기. 요 하태경이가 또 어떻게 또 해가지고 하태경이까지 올라가겠죠, 하태경. 뭐, 여론조사하고 상관없어요. 이거 떨어지는 거는. 안 떨어져, 저, 제외되는, 컷오프 되는 대상은 그럴 것 같습니다. 이제 요거는 딱 보고 십오 일 이후에, 에, 컷오프가 된다니까 그때 이제 저하고 한번 구독자 여러분하고 한번 맞춰보죠. 정확할 것 같아요. 제가. 저는 여태까지 제가 앞전에 얘기했지만 역대 대통령 다 정확하게 다 맞힌 사람이에요. 누가 누가 되고 전두환이 되면 그 다음에 누가 되고 누가 되고 촥. 그거는 저, 저도 자료가 있습니다. 그때 했던 녹취 파일이 있어요. 이거 뭐 그냥 해본 얘기는 아니고 정확한 얘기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막을 내리겠습니다. 여기서 여러분과 헤어지겠습니다. 예, 고태산티비의 고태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